안녕하세요. 책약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장자의 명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노자의 사상을 이어받았다는 장자는 그 실존성을 의심받기도 하지만 장자의 호전몽은 참으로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과연 노자의 제자였던 장자는 어떤 말들을 남겼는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. 이번 한 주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줄 알아야 하고 소리 없는 소리를 들어야 하며 말해지지 않는 말을 들을 줄 알아야 한다. 나는 꿈을 꾸었다. 꿈에 나는 나비가 되었다. 펄럭이며 경쾌하게 잘도 날아다녔는데 너무나 기분이 좋아 나는 나를 나비라 생각했다. 꿈에서 깨어보니 나는 다시 내가 되어 있었다. 내가 꿈의 나비가 된 것인지 나비가 꿈의 지금의 내가 된 것인지 이제 나는 알 수가 없다. 뛰어난 사람은 도를 들으면 부지런히 실천하고 보통 사람은 도를 들으면 반신반의하며 어리석은 인간은 도를 들으면 크게 비웃는다. 하여 비웃음 받지 않으면 도가 아니다. 만물은 비록 그 종류가 많지만 그 다스려짐은 하나이다. 도는 시작도 끝도 없고 한계나 경계도 없다. 우리 인생은 도의 영원한 변형에 따라 흘러가는 것이며 도 안에서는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선함도 악함도 없다. 그러므로 사물을 저절로 흘러가게 내버려 두어야 하며 내 마음대로 가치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. 작은 주머니에는 큰 것을 넣을 수가 없다. 짧은 두레박줄로는 깊은 우물의 물을 퍼올릴 수가 없는 것이다. 이처럼 그릇이 작은 사람은 큰 일은 할 수가 없는 것이다.